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심리상담센터 연빛의 1인 상담자 연빛입니다.
네, 전 수풀이라고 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상담자 팩트체크 시작하겠습니다.
세상에 관한 이치를 잘 알 것 같다.
네.
빠밤. <laughs> 자, 네.
<laughs> 자체 효과음. 네네.
팩트 어떤가요?
네.
세상에 관한 이치를 잘 알고 있나요, 상담자는?
하하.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오히려 현실감이 떨어지는 편에 속했어요.
어,
네. 근데 오히려 상담을 하면서 내담자와 상담하는 과정에서 슈퍼비전을 받거나 아니면 집단원들의 피드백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렇게 처리해야 되는구나.
음, 음, 음,
아, 이게 중요한 거구나.
음.
이런 것들을 좀 배웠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어, 타인의 시선으로는 세상의 이치를 잘 알 것 같지만 실제 팩트는 현실감이 떨어진다.
네. 만. 띠. 네. <laughs> 좀 이상적인 분들이 상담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 그렇죠. 좀 이상, 삶이나 관계에 관해서 좀 이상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 상담을 시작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죠.
네. 네.
그죠?
네.
그리고 또 저희가 그 교육이 또 이 현실감에 매우 좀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데, 사실은 교육 기간이 너무 좀 길다 보니까 사회로 진출하는 시기가 상담자들이 매우 늦죠.
네. 맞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되레 이제 현실감이 떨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네네.
그죠? 자, 또 어떤 이런 오해들이 좀 있을까요?
상담자들은 관계를 잘할 것 같다.
아, 상담자들은 관계를 잘할 것 같다.
네.
어떻죠? 빠밤.
아빠방 띠.
<laughs> 관계를 못한다?
네. 비슷하게 부족한 면이 있다.
관계하는 방식은 비슷하다.
네.
그렇죠. 근데 이런 오해들이 왜 생겼을까요?
미디어나 이런 데를 통해서는 항상 지식을 전달하거나 누군가의 얘기를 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으로 비춰지니까 네, 잘 알고 있어서 얘기하는 게 아닐까?
아, 그렇죠.
잘 하지 않을까?
그렇죠.
이런 오해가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네.
상담자가 하게 되는 역할과 그 상담자라는 사람이 분리되지 않아서 생기는 오해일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네.
그래요.
그렇겠네요. 네.
그렇겠네요. 예리한 지적이십니다.
<laughs> 네네.
네. 세 번째.
네. 상담자는 왠지 편안할 것 같다. 마음이 평온할 것 같다.
<laughs> 할 것 같다. 네.
여기에 대해서 빠밤 띠.
빠밤. <laughs> 어떤.
네.
<laughs>
저에 비춰서 얘기를 하는 거긴 한데요.
네.
사실 저는 제가 감정이 기복이 심해서 좀 이런 걸 원했기 때문에 선택했거든요. 평온하길 원한 건데, 그쵸?
실제로 평온하지 않다. 심리 상담자들은 마음 상태가 <laughs> 평온하지 않다.
않다. 근데 한편으로는 오히려 그렇지 않아야 내담자들도 이해할 수 있고 또 잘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너무 무덤덤한 것보다는 오르락내리락을 경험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해요.
<laughs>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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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그렇죠. 저도 동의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삶의 굴곡이나 감정 기복들이 좀 어느 정도 있어야 타인의 삶이나 감정들을 좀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죠.
맞아요. 맞아요.
평온해 보일 수 있지만 평온하지 않다.
만? 그렇지? 않다. 네네.
근데 저는 좀 궁금했던 상담가로서의 삶과 개인의 삶을 좀 분리해서 좀 생각을 좀 해보자면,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러지 않을 수 있는데 상담가로서는 그런 평온함을 좀 유지하는 게 좋은가?
아, 네네. 네. 네. 네.
아니면 나쁜가? 상담자라는 활동을 하는 동안에는 그런 평온함을 유지할 수 있는가? 이게 또 중요한 질문거리일 것 같아요.
음. 사실 상담에서는 내담자랑 직접 관계도 해야 되지만 이게 무슨 과정이 펼쳐지고 있나를 또 분석해야 되는 것도 하나의 역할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관계란 건 좀 어떤 걸까요?
네. 내담자랑 상담자랑 이제 상담을 하는 과정이 어쨌든 둘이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밖에서 하는 것처럼 그런 관계가 생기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네. 네.
네. 상호작용. 네.
상호작용을 하다 보면은,
네. 그런 굴곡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네, 네.
그런 것들이 관계다, 과정이다.
근데 그 과정 안에서 내가 그 감정을 느끼면서도 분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감정을 느끼면서도 한편으로는 좀 객관적으로 볼 필요가 있어서
그렇죠. 네네. 그래서 그게 평온하다는 거예요? 안 평온하다는 거예요?
평온한 것과는 좀 멀죠.
평온하지 않다.
네.
복잡하다.
복잡하다.
<laughs> 정신없다.
복잡하다. 복잡하다. 정신없다.
정신없다.
네네.
상담자로서의 삶은 평온하지 않고 정신없다.
정신없다. 아, 네네. 네.
매 시간이 살아오는 판이죠, 사실.
맞아요.
상담자들은 페이가 좋을 것 같다.
네. 돈을 잘 벌 것 같다. 네네.
보통 상담을 직업으로 가지려면 보통 공신력 있는 자격증을 획득하기 위해서는 석사 이상의 학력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그죠?
음, 맞아요. 네. 네.
돈 투자가 많이 되죠. 거기다가 이제 수련비까지 하게 되면, 그죠?
아, 그쵸. 맞아요. 수련비가 또 굉장히 많이 들어요.
대학 등록금만큼 들죠.
네.
그래서 하여튼 돈을 수입이 좋을 것 같다.
네.
마방 현실 팩트는 어떤가요?
마감 띠! 네. 졸업하고 자격증 딴 다음에 딱 첫 취업해서 버는 돈이 170에서 200만 원 정도. 200만 원 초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즘 최저임금이 아마 177만 원인가 그럴 텐데.
네. 네.
네. 좀 성공한 케이스는 없을까요? 최저는 170이고 맥스는 정도?
네, 170이고, 뭐, 250 이상. 그게 이제 뭐 검사 기관이라든지, 아니면, 예, 아니면은 뭐 기업 쪽?
검사 기관.
근데 기업 쪽은 보통 경력직을 많이 뽑아서요.
네.
뭐 검사 기관이나 아니면 전문 상담보다는 연구, 통계, 이쪽으로 좀 빠지면 좀 돈을 더 벌죠.
네. 그러니까 상담일이 아니라 분업화돼서 특정 업무만을 하게 되는 직군에 들어가게 되면 오히려 연봉이 강해지는 거네요.
아, 네. 음, 네네.
평균 어느 정도가 될까요?
평균 한 220만 원, 25만 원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슬픈 현실이네요.
네.
220만 원에서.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상담은 장사를 하는 거예요.
어, 네, 네.
네, 많은 분들이 상담이 전문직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전문직이 결국엔 할 수 있는 건 장사예요.
음, 그쵸.
뭐 시장에서 물건 파는 거랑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물건을 팔 때는 물건이 좋으면 이제 물건을 팔 수 있지만 상담자는 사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서비스나 능력이 좋았을 때 사람들이 그걸 사가는 거거든요.
네, 사가는 거죠. 네. 음, 네.
장사를 잘하면 잘 돼요.
네.
그쵸? 네.
그래서 참 빈부격차가 큰 직업 중에 하나예요.
빈부격차가 크죠.
네.
네.
사실은 시기를 잘 타서 잘 버는 경우들이 많아요. 상담 직업을.
네. 타이밍.
네, 타이밍.
네, 네.
그러니까 지금은 이미 상담자들이 너무 포화 상태에 있고 직업은 적기 때문에 점점 단가가 떨어지죠.
네. 떨어지고 있죠.
임금이 점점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상담을 초기에 시작했던 분들은 고수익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를 동시대에 같은 경력으로 따지고 보면은 편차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네.
자, 그러면 또 어떤 오해들이 있을까요?
상담자들은 돈에 크게 구애받지 않는 것 같다.
빠밤!
빠밤!
<laughs>
<laughs> 띠, 띠, 띠!
돈에 구애받지 않는 직업이 어딨어?
아, 그쵸. 다 돈 벌려고 하는 건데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사실 이렇게 오해가 생기는 이유 중에 하나는 상담자들이 돈을 많이 들여서 상담을 하기 시작하게 되는데 버는 돈은 적어. 근데 뭔가 안에서 내적인 동기? 아, 저 사람이 가치 있는 일을 하기 때문에 이걸 계속 하고 있다라는 오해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요게 상담자들의 그 수익 구조의 문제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는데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오해들이 생긴 이유는 사실 저희 선배 상담자들의 수익 구조가 사실은 내담자를 통해서 돈을 번 게 아니기 때문에 내담자들을 대할 때는 사실은 돈을 그렇게 크게 구애받지 않고 있는 삶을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다른 슈퍼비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그게 구애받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것 뿐이지 실제로는 돈에 매우 민감할 수밖에 없죠.
네. 그쵸. 네. 네. 네, 그쵸. 네. 사실 그러니까 상담 이외에 부차적인 수익이 있기 때문에 상담에서는 크게 돈을 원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저희 선배님들 같은 경우에는 유명한 상담가들이 대부분은 좋은 대학의 교수님으로 계시는 경우들이 많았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
임상 활동을 계속 열심히 하시는 선생님들보다는 주로 이제 대학의 교단에 계시거나 강의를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슈퍼비전을 하고 계신 선생님들이 많았기 때문에 거기서 수익이 이미 안정이 되니까 내담자들에게 비춰지는 모습은 돈에 그렇게 구애를 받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 수익 구조였죠.
네. 강의를 하시고. 네. 맞아요. 네. 음. 네. 있죠. 네.
그죠? 근데 이제 저희 세대는 좀 다르죠.
그쵸. 저희 세대는 워낙에 상담자들이 많기도 하고.
예. 이제 대학 교수 자리는 포화 상태.
아, 그쵸.
<laughs> 그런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만들 수 있는 그 상태는 이제 포화 상태여서 이제 다른 활로를 찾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할 수 없죠. 맞아요. 네.
사실 그래서 이런 요즘 이제 그 상담자들의 그런 이런 유튜브 활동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죠.
네. 네.
그런 것들이 사실은 다른 수익 구조를 창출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인 거죠.
네, 네. 홍보. 네.
그죠?
네. 영업이죠.
아, 그렇죠.
<laughs>
<laughs> 또 어떤 오해들이 있을까요? 잘 들어주는 사람이다.
아, 그런 오해 많죠.
이런 오해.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다른 사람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것이 상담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가에 관한 질문들을 할 때가 좀 종종 있거든요.
음. 어. 음.
연배님은 그걸 어떻게 좀 생각하세요?
잘 들어주는 건 분명히 관계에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왜냐면 저희가 일상에서 잘 듣는다고 하지만 사실은 안 듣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아,
네. 진짜 듣는 것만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저는 이게 진짜 좀 중요한 말씀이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걸 분리할 수 있어야 돼요.
음.
그러니까 보통
음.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잘 듣는다는 그냥 별 반응을 하지 않고 이렇게 잘 들어주는 거예요.
<laughs> 그래, 그랬구나.
<laughs> 그래, 그랬구나의 수준.
네, 맞아요.
그죠?
네.
근데 실제 상담 활동은 그걸로만 끝날 수는 없죠.
네, 그쵸.
네.
그래서 따로 경청이라는 개념이 있을 정도로 듣는 거에 대해서, 특히 잘 듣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하는데, 이때 듣는다는 건 일상에서 우리가 그냥, 아, 이런 리액션 하면서 듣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진짜 뭘 원하는지, 어떤 마음인지를 이해하면서 듣는 것.
네. 네. 그렇죠.
예.
좋은 말씀이시네요. 이게 인간 대 인간으로 상담자 내담자가 이렇게 만나게 되면은 내가 나를 잘 몰라. <laughs> 저희가 이거 상담자의 오해에 관한 이런 거를 찍는 이유도 상담자 스스로도 자신에 관해서 잘 몰라요.
그쵸, 그쵸. 네. 맞아요. 그쵸.
내담자들이 주는 피드백을 통해서 아, 내가 그런 모습이구나, 나는 좀 그런 사람이구나라는 거를 역으로 알게 되는 거거든요.
음. 음. 네.
이건 어쩔 수 없이 인간이 가진 한계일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맞아요.
근데 내담자분들도 이제 상담자가 주는 피드백이나 상담자가 느끼는 감정이 표현이 됐을 때, 아, 내가 다른 사람에게 이런 감정을 유발하고 이런 것들을 이렇게 보일 수 있겠구나를 이제 서로 알아가는, 그런 상호작용이 이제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건데, 내담자분들에게 경청을 한다는 거는 사실 내담자분들이 자신도 미처 알지 못했던 마음을 상담자가 이렇게 드러나게 해줄 수 있도록 하는 작용이 매우 중요하거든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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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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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맞아요.
그러니까 내 마음을 내가 잘 모르는 거야.
네.
상담자도 근데 그거 마찬가지거든요.
맞아요.
내담자들이 아, 선생님 저 만날 때마다 왜 웃질 않으세요?
<laughs> 네, 네, 네.
이런 피드백을 하잖아요. 내담자분들이 실제로.
맞아요.
근데 그게 되게 습관이 돼 있어. 저도 모르게 수련할 때, 대학원생 때 웃지 말라고.
음. 네. 어, 진짜요?
상담실에 들어왔는데 너무 상담실이 밝아, 막 선생님들끼리.
네.
그러면 내담자들은 자기는 우울해서 오는데 괴리감이 있잖아요.
어, 아, 그쵸, 그쵸. 좀 괴리감이 있죠.
그러니까 거기선 좀 이렇게 그냥 차분하게 좀 있으라고 제가 배우기도 했었거든요.
맞아요. 음, 어, 네.
근데 그게 습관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담자들을 만날 때 이렇게 좀 딱딱해 보이 처음에는.
아, 좀 딱딱해 보일 수 있었겠네요.
근데 이제 얘기가 시작이 되면 그런데 처음 만남에서 보일 때는 그게 좀 나를 싫어하나?
네. 음, 음, 네, 네.
이렇게 이제 느끼게 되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있어요.
근데 그건 제가 실제로 내담자를 싫어한 게 아니라 습관, 제가 이제 배웠던 습관 때문에 그렇게 됐던 건데, 그런 피드백을 해주지 않으면 이제 저는 그런 줄 모르고 있었던 거죠.
네. 음, 그쵸. 네. 음,
그리고 상대편이 그렇게 느낄 줄도 모르고 있었던 거고.
네. 음. 사실 서로 배우는 거죠.
그렇죠.
서로를 통해서.
그렇죠.
네.
경청을 한다는 거는 그냥 단순히 듣는 거를 떠나서 저 사람이 진짜 원하고 저 사람이 모르고 있는 그런 마음은 뭘까?
음, 음.
그런 것들까지도 근데 알아주는 것, 느낄 수 있도록 내가 준비되어 있는 것, 그런 것들이 이제 경청인데, 많은 경우들을 우리가 생각하는 경청은 그냥 잘 듣는 것, 그 수준에서 좀 멈추죠.
알아주는 것? 네. 음, 네. 네. 그쵸. 네.
그런 경험들이 도움이 된다, 안 된다?
된다.
된다.
네.
네.
저도 상담 일을 하면서 진짜 많이 배워요. 네.
그래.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네.
인사를 드리고 저희 다음 영상에서 또 돌아오도록 하죠.
네. 네. 네.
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